자, 돌아온 오메가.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주시고 투표도 해주셨던 OCN 팬덤 애칭 그 결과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OCN 팬덤명 뭐야?
그게 뭔데?
OCN 팬덤 뭐라고 부르냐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우선 저희가 3월 1일자로 기존에 있었던 채널 CGV가 OCN 무비즈로, 슈퍼액션이 OCN 스릴즈로 통합 브랜딩 개편? 아니야. OCN이 아무튼 통합됩니다. OCN의 패밀리가 탄생하는 그 기념으로 저희가 이제 OCN 팬덤 애칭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가 후보군을 몇 개 올려달라고 여러분들한테 요청을 드렸었어요. 첫 번째로 저희가 올렸었던 거 피해자들에 대해서 솔직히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의견 주셔가지고 저는 혹시 요게 되지 않을까 살짝 설레고 있었는데 무섭다, 안 된다, 어떻게 팬덤을 피해자들이라고 부를 수가 있냐, 저희가 그거는 제외하고, 아, 요거 정말 많은 투표를 얻었었어요. 지니님께서 피해자들 진심으로 좋은데요. 시청자가 이 사건을 제일 먼저 보기 때문에 목격자 어떠냐. 아, 이거하고 진짜 저희가 무릎을 탁! 목격자. 왜 우린 피해자만 생각을 했을까? 사건의 목격자도, 어머. 사실 이제 매번 OCN 장르물을 볼 때마다 시청자가 아니라 너무 리얼해서 목격자가 되는 느낌으로 보고 있다는 너무너무 좋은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김지원님께서 유튜브에 오씨네 라고 해주셨는데 OCN 시네 라고 이제 영화 같은 드라마를 제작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씨네는 <laughs> 저희라서 안 돼요. 저희가 오씨네 집인데 그럼 여러분들 다 오씨네로 들어오시는 거라 가지고 안 돼요. 그래서 요건 아쉽지만 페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라파파파팜팜 님께서 토막이들, 저 이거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OCN에 나오는 모든 작품에 취향 저격당해서 마음이 반토막 났다, 토막이들. 그리고 토막 나 있는 장면들이 OCN 드라마에 다수 등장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기가, 토막이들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좋았는데 너무 무서워서 페일. 죄송해요. 럭42님께서 룡룡이들, 이제 OCN 로고를 이제 이렇게 OCN을 옆으로 돌리면 룡자로 보여가지고, 네, 룡룡이들 이거 너무 어감이 너무 귀엽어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고, 지미님께서 오호라, <laughs> OCN의 호감을 가진 사람 손들어라, 오호라. <laughs> 아, 이런 의견 너무 귀여운데 오호라더라. <laughs> 발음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서태태님께서 OS, OCN과 함께라면 언제나 yes, OS. 하지만 이게 상표권 침해로 고소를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나중에 이제 OS에서 저희에게 협찬을 붙여주시면. 장채리님께서 오슨, SBS 방송국을 스브스라고 있는 것처럼 OCN이니까 오슨, 오슨 여러분 여기로 오슨, 냉큼 오슨! 이런 의견 주셨는데 이런 의견이 있었다, 점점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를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네 가지 후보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결과 발표를 해야겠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드렸다시피 시청자 의견 60%, 내부자들 의견 40%를 반영한 투표 결과이고요. 3,200표였는데요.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하! 오구들! 아쉽습니다. OCN 5959, OCN의 호구, 오구들 너무 좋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총 시청자 투표 6.6점, 그리고 관계자들은 3.3점에서 9.9%의 지지율을 받았었던 후보입니다. 자, 다음 3번 두구두구. 3번은 오싹들! 오싹 오싹. 그런데 요거는 이제 8.4%, 시청자 투표 8.4%, 관계자 4.6%, 13%. 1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목격자들! 빰빰빰! 네, 그러면은 이제 아쉽게 2위는 이제 종종이들이었는데요. 진짜 신기하게도 1위는 진짜 커뮤니티 투표에서 거의 완전 제일 큰 정말 막 69%의 지지율을 받았는데, 종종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내부에 좀 이제 여성분들도 많고 좀 영한 연령대가 많아서 그런 종종이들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종종이들의 요렇게 수많은 표들을 받아냈거든요. 그래서 종종이들이 2등이 될 수 있었던, 그래서 목격자들은 총 54.7%의 지지율로, 그리고 종종이들은 22.8%의 지지율로 선정되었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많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요. 앞으로 저희 이제 OCN SNS 그리고 OCN의 유튜브에서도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을 목격자들이라고 직접 부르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서로서로 목격자 <laughs> 좀 오글거리네. 서로서로 그렇게 또 부르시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제가 지금까지 할 말이 없었는데 여러분, 여러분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목격자님들, 목격자분들, 목격자들 이렇게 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네, 팬덤 애칭 투표 결과는 여기까지. 우리 목격자들 앞으로도 OCN의 많은 작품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하는 많은 활동들, OCN의 집을 포함해서 모든 활동들 다 많이 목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격자들아 안녕! 지금 이번 기준으로 총 4천여 명 분께서 투표를 해주셨는데 우선 배댓이 있었습니다. 호월드 시먼 님께서 I don't know what this means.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놈들아! <laughs> Because it is not in English. <laughs> 이것이 영어가 아니기 때문에! Please English. 제발 영어! 정말 저희 OCN의 해외 팬분들이 정말 많으셔가지고 항상 English sub를 요청을 해주시는데 제 영어가 짧아가지고 떠나지 말고 좀만 기다려주시면 저희도 조금 더 준비를 해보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